안녕하세요. 경기기계공고 교사 성원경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채널 전환 회로를 배우고 오늘은 챕터 2 빛차단 오진 계수 회로 시간입니다. 일단 전체적인 회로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regulator 회로, 즉 9V의 입력을 받아서 5V로 출력을 해주는 회로고요. 두 번째는 발진 회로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었죠. 발진 회로는 이렇게 진동하는 파형을 만들어주는 회로를 발진 회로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오진 카운터 회로. 오진 카운트라는 건 뭐겠어요? 5개를 세주는 거죠. 0, 1, 2, 3, 4. 5개를 세주는 회로가 오진 카운터 회로고요. 그 다음에 BCD to 7 segment decoder. 디코더는 뭐라고 배웠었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렇죠. 좀 어려운 신호를 좀 쉬운 신호로 해독해주는 걸 디코더라고 했죠. 어떤 식으로 동작하는지 이따 보겠습니다. 그리고 FND. 이거는 우리가 이제 엘리베이터에서 보듯이 그렇게 숫자 나온 것을 우리가 이제 0부터 4까지 세주니까 그것을 여기서 디스플레이 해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전반적인 회로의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구체적인 각 모듈의 회로들이 어떤 이론적인 원리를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regulator 회로입니다. Regulator 회로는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가장 핵심적인 소자는 요 7805예요. 그래서 9V, 지금 9V짜리 건전지 써봤네요. 9V 건전지를 이제 회로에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은 여기 5V 아웃풋을 주는 것이죠. 5V 아웃풋을 주고 여기 가장 핵심적인 소자는 이 7805입니다. 요 7805 regulator인데 이 regulator를 보면 이 9V로 들어가서 5V로 나오고 가운데는 여기 중앙에는 그라운드로 <coughs> 공통 접지 시켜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선생님, 뭐 이거 트랜지스터 이거 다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냥 여기다가 9V 주고 여기 5V 주고 여기 그라운드만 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실제로 이런 식으로도 회로를 구성하기도 합니다. 여기에 9V를 주고 5V 주고 뭐 capacitor 하나씩 공통 접지에다 연결해주고, 하지만 이렇게 되면 실제 5V 출력이 안정적이지가 않습니다. 이 regulator 회로는 이제 정전압 안정화 회로, 즉 이게 일정한 5V를 주는 게, 요동치지 않고 일정한 5V를 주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요 지금 트랜지스터와 이 저항을 이용해서 좀 더 안정화 시켜주는 회로입니다. 뭐 추가로 여기 2분의 1 와트가 들어가죠. 좀 저항이 두꺼운 게 들어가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저항은 4분의 1 와트거든요. 그래서 좀 두꺼운 저항을 쓸 텐데, 왜냐면 여기서 이제 전류가 많이 평소보다 더 많이 흐르기 때문에 좀 더 높은 와트 수가 필요합니다. 선생님 여기 4분의 1 와트로 쓰니까 이 저항이 타는 현상을 목격했습니다. 그래서 꼭 2분의 1 와트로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자면 9V짜리를 줘서 5V로 출력하는 회로이다. 나머지는 좀 더 안정화하기 위한 회로이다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NE55 발진 회로입니다. NE55 발진 회로는 우리가 저번 시간에 null gate latch 회로를 배웠었죠. Null gate latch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NE55라는 IC 칩을 사용해서 이 발진 신호를 만들어낼 건데요. 선생님, 근데 이런 의문을 가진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의문이죠? 지금 보면은 여기 regulator 회로랑 발진 회로랑 떨어져 있는데요. 회로가 두 개 따로따로 들어가는 건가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지금 9V를 줘서 출력 VCC를 주면은 여기 나와 있는 VCC라고 써 있는 부분에 연결이 된 거예요. 또한 여기도 VCC 연결되어 있고 여기도 VCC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회로는 하나의 회로로 봐야 되고 편의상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표현한 것 뿐입니다. 그래서 다시 이 회로를 보자면은 여기 discharge라는 부분에 인풋이 들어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VCC 5V가 지금 들어가고 있죠. 이 NE55에. 그런데 이제 보면은 저항과 저항과 여기 이게 뭐죠? Capacitor. 한국말로는 축전지. 좀 쉽게 말하면 충전지예요. Capacitor는. 충전하면은 여러분 어떤 특성이 있어요? 충전했다가 방전했다가 충전했다가 여러분 핸드폰 쓰면 충전했다가 배터리 다 쓰고 그걸 반복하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discharge라는 것은 충전하다, discharge는 방전하다라는 뜻인데요. 충전과 방전, 충전과 방전을 반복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신호가 discharge에 들어가서 이 아웃풋을 보시면은 이렇게 구형파로 반듯반듯한 사각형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IC NE555의 역할이고요. 여기 지금 보면 저항과 capacitor는 뭔가요? 라고 물어볼 수가 있는데 이 저항과 capacitor는 이 NE55의 형태, 출력 파형 형태를 결정해주는 컨트롤 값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R1, R2, C 값, 여기가 R1, R2, C 이 값의 어떤 이런 공식에 의해서 지금 뭐 엄청난 수학이 나온 것 같은데 사실은 뭐 그냥 곱셈, 나눗셈, 덧셈, 사칙 연산일 뿐입니다. 영어가 나왔다고 쫄 필요 없습니다. 여기 T on이라는 것은 여기 on 1이 되는 시간, T off는 여기 0이 되는 시간, 그 다음에 T라는 것은 요거 두 개 더한 거, T on과 T off 더한 게 large T, 그 다음에 이 F는 진동수, F분의 1, 그래서 서로 역수 관계를 나타내는 것이고, 그 다음 D라는 것은 이제 DTB라고 해서 이 전체 시간분에 얼마나 T on이 있냐, 1과 0의 비율이 어떻게 돼 있냐, 그래서 전체 주기분의 T on을 넣어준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DTB가 50, 즉 T on과 T off가 1대1인 게 가장 깔끔한 우리가 구형파로 인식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구형파를 만들면 되는데요. 그래서 선생님 뭐 이거 다 알아야 돼? 아, 몰라도 됩니다. 선생님도 잘 이거 막 그냥 가끔 이제 필요하면 검색해 보는 거고 절대 외우고 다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회로 설계할 일이 있으면은 요렇게 이런 공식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원하는 그 파형이나 주파수나 주기를 요 값을 통해서 설계값을 받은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맞는 저항과 capacitor를 사용해서 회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싫다 하면은 뭐 그냥 인터넷에 있는 거 그대로 쓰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저항값과 capacitor 값은 아, 여기 어떤 그 파형에 대한 그 결정을 해주는 거구나 정도만 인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기 리셋이 여기 지금 뭔가 이 가장 사실 포인트가 이 빛차단 회로에서 가장 되는 게 이게 빛 센서인데 두 번째를 보도록 하죠. 요거 보기 전에 한번 데이터 시트 한번 잠깐 보고 갈게요. 여기 지금 여기 빛 센서가 리셋에 연결되어 있죠. 리셋에 연결되어 있는데 지금 이 데이터 시트를 선생님이 좀 스크린샷을 찍어 왔어요. 그 중에서 요 리셋에 대한 핀에 대한 설명을 좀 뽑아왔어요. 글씨가 잘 안 보이죠? 확대를 해왔습니다. Active Low Reset Input, Pulse Output and Discharge Low. 여러분 이거 해석이 되나요? 해석이 뭐 되는 친구도 있고 안 되는 친구들도 있는데 우리가 이제 전자공학, 우리가 이제 나중에 여러분 취업을 할 거고 또 누군가는 대학에 갈 텐데 요 전자를 이제 전자회로, 전자공학 이 분야를 공부하기 위해서는 영어를 모를 수가 없습니다. 모든 데이터, 한글로 된 데이터 시트가 없습니다. 모든 또 이런 좀 고급 자료들은 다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전공에 대한 해석 능력은 여러분들이 갖춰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 이제 계약하면은 함께 영어 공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한국말로 선생님이 여기 번역을 했습니다. Active Low, Active Low. 이게 액티브는 뭐 이제 활성화 시킨다는 거죠. 로우 신호, 이게 로우 신호는 그 다음 리셋에다 인풋이 들어가는 것은 0이 들어가면, 그래서 리셋에 0을 입력을 주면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force, 강제하다. 뭘 강제해요? Output and discharge low를 강제한다. 무슨 말이에요? 이걸 한국말로 이제 의역해서 해석을 하면은 reset low, reset low, 그러니까 리셋에 신호 0을 주면은 출력핀, output 핀과 그다음 discharge 핀에 로우 0을 강제로 만든다. 무슨 말이에요? 쉽게 말해서 0을 주면 아웃풋 무조건 0 나오고 입력도 0이 된다. 그러니까 리셋에다 0 주면은 싹 다 0 만들어 버린다. 리셋 그냥 없애버린다. 요거죠. 그래서 평소에는 1을 주다가 여기 다 꺼버리고 싶을 때 리셋에다 0을 주면 된다라는 것을 우린 데이터 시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NEOO 발진회로에서 여기 지금 이 리셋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기 포토 트랜지스터가 있죠. 포토 트랜지스터. 트랜지스터는 우리가 전자회로 시간에 정말 많이 배웠었죠. 베이스와 에미터와 컬렉터. 기본적인 원리는 그렇죠. 베이스에 전류가 흐르면은 컬렉터에서 에미터가 도통이 된다. 그래서 요거 스위치의 역할을 할 수가 있다. 베이스가 흐르면은 가는 거.
근데 여기서 이 photo transistor는 이 베이스의 전류가 바로 빛의 역할을 하는 거죠. 빛이 있으면은 컬렉터 C에서 emitter E로 전류가 흐른다는 게 가장 기본적인 컨셉입니다. C에서 E로 전류가 흐른다라는 게 기본 컨셉이기 때문에 조금 요 부분만 이렇게 따로 떼내면은 이 컬렉터 전류가 이렇게 흐르고 있죠. 현재 빛이 있을 때는. 그러면은 여기 컬렉터에서 emitter로 전류가 흐르는데 지금 VCC는 5V죠. 그런데 여기 지금 저항이 두 개가 있죠. 47옴과 4.7옴이 있는데 상대적으로 47옴은 저항이 굉장히 작죠. 즉 여기는 저항이 크기 때문에 전압 분배가 어떻게 일어나요? 여기에는 거의 전압이 가지 않고 이 4.7에 거의 5V를 인가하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이 지점에서 리셋으로 들어가는 이 지점, 리셋으로 들어가는 이 지점에서 현재 전압은 거의 5V라는 거죠. 옴의 법칙에 의해서 저항이 큰 쪽에서 직렬일 때는 저항이 큰 쪽에 전압이 많이 가고 전압이 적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저항이 상대적으로 여기가 지금 몇 배가 더 큰 거야? 지금 거의 100배가 더 크죠. 100배가 더 크기 때문에 거의 5V가 여기 가서 리셋 핀에 신호 1을 주는 거죠. 아까 데이터 시트를 봤을 때는 리셋 핀에 평소에 1을 줄 때는 리셋이 작동하지 않고 그냥 이 지금 NEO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빛이 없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빛이 없을 때는 서로 컬렉터와 emitter가 끊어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오픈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현재 그러면은 여기는 여기 위 47 여기는 아예 없는 거라 볼 수가 있죠. 바로 리셋의 그라운드가 바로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거죠. 그라운드 여기 위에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그라운드가 바로 타고 올라가니까 리셋 핀에 신호 0 가로 열고 그라운드를 지금 주고 있는 거죠. 아까 신호 0을 줬을 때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아웃과 discharge를 모두 0으로 만들어 버린다고 했죠. 즉 NEO의 동작이 멈춰버리는 거죠. 다시 정리를 하자면은 이 photoresistor에 빛이 있을 때는 NEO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만 빛이 없을 때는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카운터가 멈추게 되는 원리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IC4518 회로를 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이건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선생님 그대로 이제 드래그 해온 건데요. 지금 4518은 뭐라고 했어요? BCD up counter. 지금 무슨 말이에요? 여기 clock에 있는 여기 두 개의 BCD 카운터가 있다고 했죠? 이 clock에다가 NEO의 발진 신호가 들어가면은 요 발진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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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에 맞춰서 여기가 0000, 0001, 0010 가다가 어디까지? BCD니까 binary, 이진수가 아니니까 BCD, binary code decimal, BCD 신호니까 9까지만 가죠. 그래서 9까지 갔다가 다시 000으로 반복하는 그런 카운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전체적으로 살펴보게 된다면은 여기 NEO에서 발진 신호가 입력이 되면은 여기 BCD 아웃풋을 이쪽에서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방향으로 이제 7 segment decoder로 출력, 여기 디코더 좀 이따 배울 건데 디코더로 이렇게 지금 내가 지금 여기 발진해서 들어오고 있는 것을 보내주는 거죠. 지금 얘가 첫 번째 들어왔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계속 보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LED로 또 요게 그대로 또 옆으로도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지금 같이 가는 거죠. 그래서 이쪽으로는 LED로 출력을 해주는 거죠. LED로 출력을 해주고 그 다음 요거가 있는데 일단 LED부터 보면은 지금 여기가 0, 0, 0 했다가 1, 0, 0, 0 이렇게 가잖아요. 여기가 신호가 1일 때는 5V죠. 1일 때는 5V죠. 그럼 어떻게 돼요? 전류가 흐르죠. 여기 그라운드고 5V면 5V고 그라운드면 전류 흐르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LED가 ON이 되죠. 그러니까 0일 때는 0이, 여기도 0이고 여기도 0이니까 전류가 안 흐르지만 5V 1이라는 신호를 5V 0이기 때문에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여기 빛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0, 0, 0, 0 빛 안 들어와. 1, 0, 0, 0. 빛 하나 들어와. 그 다음에 0, 1, 0, 0. 그럼 어떻게 돼요? 두 번째에서 이제 빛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1, 1, 0, 0 하면은 1, 1에서 이제 빛이 들어와서 아, 지금 얘가 숫자 몇을 세구는구나를 LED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지금 이게 뭡니까? 요거는 이제 오진, 근데 이렇게 보면은 여기까지만 이게 없다면은 7408이 없다면은 얘는 그냥 뭐 BCD 카운터예요. 0부터 9까지 가요. 근데 요 지금 선생님이 초록색으로 표시한 요 7408의 무슨 게이트죠? AND 게이트. AND 게이트 때문에 이게 오진으로 작동을 하는데요. 한번 선생님 설명을 해볼게요. 출력값이 0000, 001 가다가 이제 4가 뭐예요? 아, 5가 될 때 1, 그러니까 0, 1, 0, 1, 5죠. 1 더하기 4니까 5죠. 5가 될 때 어떻게 돼요? 여기도 1이고 여기도 1이니까 1과 1. AND 게이트. AND 게이트는 뭐예요? 1과 1일 때 출력 1이잖아요. 이때 딱 1이 다니까 1이 어디로 하는 clear. Clear해. 깨끗하게 해줘. 리셋해줘. 요 말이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0, 1, 2, 3, 4까지 오케이. 그 다음 5, 1, 1. AND 게이트 출력 1 해서 클리어 해서 요게 다시 0, 0, 0으로 리셋되는 거죠. 그러니까 5는 안 나오겠지만 아주 살짝 삐찌끔 이렇게 나올 수 있지만 뭐 거의 안 나온다 봐서 0부터 4까지만 카운트 해준다. 즉 0부터 4까지만 쪽 5개밖에 못 세기 때문에 요 AND 게이트 때문에 얘는 오진 카운터로 작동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 뭐 요거는 만약에 내가 오진 카운터가 아니라 5진 카운터가 아니라 뭐 6진 카운터로 만들고 싶다, 7진 카운터로 만들고 싶다, 이런 것들은 그러면 요 AND gate가 7이 될 때 그 11 되는 것만 묶어서 리셋 보내주면 되겠죠. 그래서 그건 여러분들이 몇 진 카운터를 하냐에 따라서 요걸 어떻게 AND gate를 어떻게 묶어주냐에 대한 생각도 한번 해보면은 조금 더 나중에 회로 설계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5진 카운터로 만들어준다. 0010일 때 clear가 1이 돼서 출력값이 0이 돼서 5진 카운터, 5진 계수기로 만들어준다 라는 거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중간 정리를 좀 하고 갈게요. 지금 보면은 처음에 이제 regulator 회로에서 9V에서 5V로 출력을 해주고, 그 다음에 발진 회로에서 여기 컨트롤 값을 통해서 이 아웃풋으로 이 출력이 나가서 이 clock이 이렇게 들어가서 clock이 이렇게 지금 세주다 LED에도 표시가 되죠. LED 표시가 되고 표시되다가 여기서 중간에 11일 때, 즉 on에 하고 clear를 시켜주기 때문에 계속 5까지만 돌고 있는 거죠. 여기서 계속 신호를 보내주더라도 0부터 4까지만 세서 이 BCD to 7 segment decoder에 주는데, 요거 조금 decode 하기 전에 한번 5번 먼저 살펴보고 갈게요. 7 segment 먼저 체크하고 갈 건데, 많이 봤을 거예요. 여러분들 엘리베이터 막 이런 데 많이 나와 있죠. 7 segment라는 것은 이제 말 그대로 7, 7, segment는 조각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7개의 조각으로 0부터 9까지 표현할 수 있는 전자소자를 말합니다. 7 segment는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Common anode 타입의 FND 507, 그 다음에 Common cathode 타입의 FND 500, 500이라고도 <laughs> 해도 되고요. 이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anode, cathode 뭔지 아시죠? cathode는 저항, 아니, 정정. cathode는 접지, 즉 그라운드. 그 다음에 anode는 플러스 VCC를 말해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이 공통으로 지금 여기 보면은 핀이 두 개가 있어요. 핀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에 뭘 넣어주는 거예요? 그라운드를 여기 둘 중에 하나만 넣어주면 됩니다. 둘 중에 공통 전원을 두 개만 하나만 넣어주면 되는데, 이 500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그라운드, 즉 cathode 타입이기 때문에 여기 둘 중에 하나 그라운드 넣어주면 되고, 507 타입 같은 경우는 여기다 VCC 5V를 둘 중에 하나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불을 밝히고 싶은 신호핀에다가 지금 500, FND 500 같은 경우는 1, 즉 5V를 넣어주고 507 같은 경우는 0, GND를 넣어줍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지금 여기가 0이잖아. 내가 여기 빛을, 여기 안에 LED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LED가 있으니까 빛을 발하고 싶으면 여기다 뭘 넣어주는 거예요? 내가 여기 어디야? 여기 있으니까 뭐 D인가요? 어쨌든 여기 선생님도 어떻게 연결되는지 잘 안 보이는데, 어쨌든 여기 C라고 하면은 요 C에다가 불을 밝히고 싶으면은 뭘 넣어주는 거예요? 1을 넣어줘야겠죠.
1을. 왜냐면 그라운드니까. 0과 1이 돼야지 전류가 이렇게 흐르니까. 근데 반대로 여기는 지금 VCC가 1이기 때문에 여기다 0을 넣어줘야지 내가 원하는 곳이 불이 밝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핀에다가 FND 500이냐 507이냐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데다가 0을 줄 거냐 1을 줄 거냐가 결정이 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500, 즉 FND 500에다가 숫자 1을 나타내고 싶으면 여기 BC 부분에 이 BC 부분에 1 이렇게 여기 지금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GND가 되니까 여기 11, 지금 무슨 말이야? A, B, C, D, E, F, G라는 이 코드에다가 뭘 넣어주는 거예요? BC에만 불을 밝혀야 되기 때문에 0, 1, 1, 0, 0, 0, 0을 넣어줘야지 얘가 숫자 1을 딱 표시하게 되는 거죠. 반대로 만약에 507 같은 경우는 1을 표현하고 싶으면 뭘 넣어줘야 돼요? 1, 0, 0, 1, 1, 1을 넣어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7 세그먼트를 어떻게 동작하는지, 그럼 근데 되게 복잡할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내가 지금 0을 표현하고 싶으면 이게 뭐야 돼? 여기 E, G, 0이면 E, F, 0, B, C, D, 뭐 요거 헷갈리잖아. 그러니까 요거를 자동으로 바꿔주는 애가 바로 디코더입니다. 디코더와 인코더는 한 세트예요. 디코더는 쉽게 말해서 암호를 풀어주는 거, 인코더는 암호를 걸어주는 거, 암호화하는 걸 인코더, 암호를 풀어주는 걸 디코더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10진수를 2진수로 바꾸는 건 어때요? 10진수, 10진수 1, 2, 3, 4, 5, 6, 7, 8, 9, 10, 10잖아. 근데 2진수 0000, 0001 조금 어렵잖아. 그러니까 10진수를 2진수로 바꾸는 건 쉬운 거에서 어려운 걸 바꾸는 거니까 이거는 뭘까요? <laughs> 이미 여기 따라서 인코더라고 써있네요. 선생님 편집을 좀 잘못했네. 어쨌든 반대로 이진수에서 10진수, 어려운 거에서 쉬운 걸로 가니까 디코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요거 같은 경우도 이진수 입력을 뭘로 바꿔줘요? 입력 이진수에 대한 7 세그먼트로 풀어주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것은 디코더다. BCD 신호, 즉 0000부터 1001이라는 0부터 9까지의 이진수 신호를 뭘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쵸? 요 우리 디코드 7 세그먼트의 숫자에 표시할 수 있는 그 핀, 그 번호대로 이렇게 표현해 주는 거다. 중간에 저항값은 이게 너무 이렇게 타지 않게 여기 지금 다이오드가 있으니까 다이오드 바로 연결, 저항 안 끼고 하면 바로 다이오드 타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요 저항까지 달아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총정리를 한번 하고 강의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Regulator 회로는 이제 9V에서 5V로 가고 여기서 control pin을 통해서 NEO에 빛이 있을 때, 또 빛이 없을 땐 리셋이 돼서 출력 안 하다 빛이 있을 때 다시 동작을 해서 여기다 이제 908 이렇게 주죠. 908을 줘서 이 clock에서 908가 카운터가 되고 여기 00부터 4까지 갔다 5 될 때 11 돼서 여기 리셋되고 그 와중을 다 LED가 표현해주고 여기서 이진수의 신호를 디코더가 받으면은 이게 풀어주는 거죠. 디코더가 이게 FND에서 바로 표현될 수 있게 표현해주는 거죠. 요거는 지금 500, 즉 그라운드 타입이기 때문에 그 필요한 거 1. 그러니까 이 디코더도 이 FND 500 전용이 따로 있고 FND 507 전용이 따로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데이터시트를 찾아보면은 FND 500에 들어가는 그 신호를 변환해주는 디코더다 보시면 됩니다. 어떤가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론적으로 좀 살펴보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약을 하면 선생님과 함께 직접 만들어 볼 건데요. 그 만들어 보기 전에 우리가 패턴도를 그리잖아요. 패턴도를 그릴 때 그냥 막 그리는 게 아니라 이 핀은 이래서 여기 연결되는구나. 여기는 지금 이 저항은 컨트롤하는 거구나. 그래서 생각하면서 우리가 패턴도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렇게 이론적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풀어주었습니다. 강의 중에 어려운 것이 있거나 또 강의에 대한 피드백이 있으면 자유롭게 댓글이나 아니면은 뭐 카카오톡에 직접 선생님께 질문을 해주면 정말 선생님이 너무 기쁜 마음으로 답변을 해주겠습니다. 여러분들 공부 잘하고 있죠? 집에서 공부하기 어려울 텐데 늘 응원하고 우리가 힘내서 요 전자회로 어렵지만 계속 선생님과 이렇게 하나하나 분석하다 보면 여러분들 전자회로 절대 어렵지 않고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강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성원경이었습니다.